으치! 멋사예요.
와, 느낌 있어. 메인 스토리. 첫 번째 여정 태초. 단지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시작에 불과하구만. 칠월 초에 업데이트 예정이네. 플레이. 쿠쿠, 네가 내 이름을 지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내 이름 광명초 붉은매 오승철. 이런 거 적어줘야 된다. 끝에다가. 전 광명초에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 졸업한 적도 없고, 졸업한 적도 없고요. 내 이름은 광명초 붉은매 오승철. 일 차 각성 상태지. 아! <laughs> 아씨. <laughs> 미쳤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름이 간지나지 않는데. 여러분들 추천 좀 받습니다. 오, 됐다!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어느 한 집 쿠쿠쿠쿠 갑자기 붉은 기운이 솟귄다. 쿠쿠쿠쿠. 그 기운은 마치 기원전 삼천 년 전 있었던 붉은 드래곤이 다시 부활한 것 같았다. 다시금 그 악몽이 오는 것 같았다. 제 full name이 뭐죠, 여러분들? 광명초 붉은매 연합 제일 대대장 오승철 일 차 각성이었나요? <laughs> 집신 누나 토스트 먹어야지. 흐흐 흐하하하하. 역시 인간은 아직 스튜피드하면서 어리석어. 이봐 인간, 지금 내 모습이 안 보이는가? 역시 인간은 글자를 바꿔 껴서 써도 그걸 느끼지 못할 만큼 어리 어성리여. 오잉? 접시를 떨어뜨린다. 찡그랑 누나. 아, 저것은 그렇다. 그것은 삼천 년마다 한 번 나올 법 하당는 완전체 중이었다. 절대로 세상에 나와서 안 되는 엄청난 힘을 가진 세상에 이롭게 하거나 세상을 멸망시키거나 안타깝게도 후자인 것 같았다. 너에게는 내가 그냥 한낱 스틱맨으로밖에 보이지 않겠지. 당연한 걸. 너는 인간이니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을 수밖에. 내 진짜 모습을 보려면 백 년은 더 수련해야 할 것이다. 미친. 하지만 사실 나는 그냥 평범한 스틱맨이 아니야. 지금 내 힘을 봉인당해둔 탓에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지. 왜 지금까지 봉인을 풀고 세상을 멸...
주인공인가요? 쿡쿡. 날 도와주러 온 여행자로군. 글쎄. 그럼 하찮은 인간 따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 중이병을 모은다고? 참고로 동료를 모으려면 더욱 강함이, 강함을 어필하는데 더욱 도움되지. 아, 이거 무한 터치 게임입니까? 아, 여기를 누르면 되는구나. 아, 레벨이 올라가네. 영상 보고 십 동안 터치, 중력 열 배 얻기. 뭔 소리야? 아, 이건 동료인가봐요. 음. 허허, 나의 새로운 나카마를 한번 볼까? 평행우주를 정복하기 위해선 나의 동료를 찾아야 한다. 내 힘으로 이런 것까지 하나조차 못하다니 무력하군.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너의 앞을 보아라. 그곳에 엄청나고 위대한 존재가 널 기다리고 있다. 마치 신이 나를 부르는 것 같았다. 후후, 난 역시 선택받은 건가? 앞을 보니 누군가가 있었다. 트렌치코트를 걸치고 있었다. 어이 어이 이봐. 신이 당신을 찾으라고 하더군. 쿠쿠. 복화술이다 이 멍청한 자식. 마치 평범한 사람을 보는 것 같군. 아, 얘인가요? 첫 번째 동료가? 아, 복화술이군. 역시 말이야. 크크. 어리석은 자식. 설마 내가 몰랐다고 생각하는 거냐? 넌 절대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을 건드렸어. 말이 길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학생 때 자존심 싸움 하는 것 같아요. 야! 야, 어, 우리 아빠가 너네 아빠 이긴다? 야, 너네 아빠 뭔데? 우리 아빠 경찰이야. 하면은, 야, 우리 아빠 파워레인저야. 하면서, 야, 우리 아빠 개쩔어. 우리 아빠 배트맨이야. 우리 아빠 슈퍼맨이야. 야, 슈퍼맨이랑 배트맨 싸우면 누가 이기냐? 이씨, 씨, 약간 이런 느낌이야. 삼 개월 동안 무기징역을 받는다고 해도 이 옷은 팔지 않을 거야. <laughs> 삼 개월 동안 <clears throat> 너도 한 번도 못 가본 의류 수거함을 가다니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 뭐 이 코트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한쪽 눈을 약간 감으며 웃는다. 이름이 김명, 김명숙이었어. 봉인 해제가 뭐죠? 어? 야, 친구 생겼다.
아, 봉, 아, 봉인을 숨기면은 사운드가 바뀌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 클릭으로 누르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초록색 누르라고? 뭐야? 나의 타락! 나의 타락! 그, 갑자기 힘이 넘쳐 흐른다. 그, 드디어 첫 번째 봉인을 풀 때가 되었군. <laughs> 야, 이거 누가 누르자고 했냐? 이런 이런, 너무 과하면 나의 흑 염룡이 날 뛰어버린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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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크거려? 내 힘을 <laughs> 내가 주체를 못하면 크, 크, 안 돼! 어, 봉인이 풀렸나? 오른쪽 팔에 봉인되었던 흑염룡을 풀었습니다. 야, 진짜 있었나봐. 오, 개쩔어. 야, 진짜 봉인되었었나봐. 아, 레벨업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늘어나네. <clears throat> 마우스 클릭 속도를 좀 더 늘려볼까? 에? 마우스 클릭 속도를 좀 더 늘려도 되겠군. 좋았어. <clears throat> 느낌표에 삼만 원 있어야 돼. 야, 야, 두 번째, 두 번째 친구 얻자. 다 삼으로 끝나네. 아니구나. 야, 이거 언제 오냐? 야, 어짜. 다음엔 누구지? 우리 명숙씨. 다음에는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려온다. 구슬프게 우는 소리. 그 소리는 마치 나무젓가락을 잘못 찢었을 때 나는 소리 같았다. 갑자기 짜장면이 먹고, 짜장면 먹고 싶다 갑자기. 명숙이 업그레이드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영어로, 영어로 우는데 이제? 영어로는 어떻게 울어야 되냐? <laughs> 고디! 유유 유유 큽 큽. 으아, 짜장면 먹고 싶다. 탕수육도. 흑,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엄청 슬프군. 좋아, 넌 나와 함께한다. 사악마를 물리친 울트라 짱짱센 캡숑 드래곤. 명숙이는 답이 없는 것 같아. 음, 나의 키는 백팔십육 킬로미터에 몸무게 팔십팔 그램 건장한 성인 어린이라고? 무슨. 됐다.
갑자기 번개가 내려친다. 우르르 쾅쾅 콰르르르 쾅 쾅쾅 우스스스스스스스스 푸지직 쿠쿠쿠쿠. 뭐야? 뭐죠? 왼쪽 팔에 봉인돼 있던 내강신용을 풀었다는데? 얘인가요? 왜 이렇게 봉인이 많이 돼 있어? 나루토야? 오늘 안에 엔딩 볼 수 있나? 십 렙마다 나오는 것 같다고? 다음 거 삼십만 원이야. 어? 명숙이 만렙 찍었다. 드래곤도 만렙 찍어줄까? 안되네. 또링. 나의 아직 중이력은 레벨 이십일이다. 아, 열 배 아이템 쓰자고? 야, 광고 보자. 간다. 한 번만 업그레이드하고 갑니다. 윤보선 갑니다. 삼, 이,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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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백만 모았다. 아니, 오토마우스라니요, 여러분들. 진짜 한, 한 땀 한 땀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음, 새로운 친구 보러 가자. 삼십만 원이었지, 얘가. 드래곤부터, 아니다. 새로운 친구부터 보자. 베개를 사러 마트에 갔다. 뭐야, 갑자기 평범해지는데? 쿠쿠. 아, 이놈의 쿠쿠. 아직 인간은 잠을 잘 수밖에 없는 건가? 휴먼은 아직, 아직이야. 앞에 안경을 쓰고 엄청나게 똑똑하게 보이는 애가 있군. 야래 야래. 자네 정말 똑똑해 보이는군. 크크. 삭. 몸속이 진인, 봉인. 그것은 엄청난 힘? 으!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 자네 나와 함께 하지 않을 텐가? 내가 너랑 같이 가야 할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이유를 대라. 어리석은 인간. <laughs> 같은 같은 분류였어. 후후. 아직 어리석구만. 왜 이렇게 어리석어? 나의 아이큐 팔십, 너의 아이큐 팔십을 합치면 백팔십. <laughs> 총합 백팔십. 아이큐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지. 크크. 너도 나만큼 한똑똑하는군. 좋아, 함께 가지. 아이큐 이백오십의 멘사 회원 대천사 니자키야. Hi. 중이력을 모을 때가 됐군. 음.
내 몸에 봉인되어 있던 또 다른 자아가 꿈틀거리기 시작했다. 까! 치. 아무리 봐도 밥솥인 것 같아, 주인공은. 취사가 끝났습니다. 천공룡. 오른쪽 다리에 봉인됐던 천공룡을 풀었대. 얘인가봐. 이 몸은 그냥 다 봉인돼 있는 그 시기야? 야, 리자키아 다음에 누가 나올까? 그네에 앉아서 화성에 있을 때 있을 미래 연인을 생각하고 있다. 모래결 피부에 스치, 스치며 일으키는 파도가 전 우주를 덮다다. 시소에 앉아있는 사람이 눈에 띈다. 하늘에 봐도 무언가 엄청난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시소 맞은편에 앉는다. <laughs> 시소가 내려앉는 게 마치 내 영혼을 담은 것 같다. 이름을, 이름을 묻고 싶은 나의 타락한 모습을, 습을 보고 싶지 않으면 순두부처럼 순순히 말해주는 게 좋을 거야. 코니크 라이스 이제크 아이디아 로제스. 너 만만치 않은 개또라이군. 아, 유학생인가 보군. 내 경상도다. 이런 편견에 찌든 녀석. 뭐! 그런 스테레오타입을 가지고선 세상에 살이걸 수 없다고? 레드아이는 흔한 게 아닌데. 어제 밤새도록 게임을 했다. 뭐! 뭐! 제발 그런 편견은 버려라. 아, 미친, 그러면은 아니야, 이건 이해를 하려고 하면 안 돼. 더 이상 너 같은 편견 덩어리하고는 말을 섞고 싶지 않다. 포도 우유가 더 먹고 싶어. 아니, 그 시계는 전설의 뽑기에서만 나온다는 블링블링 쪼까쪼까 시계? 으! 이 시계를 알아볼 줄이야! 제법이군. 함께하고 싶다. 물론 널 위한 건 아니야. 시계였어? 나 동전인 줄 알았는데. 호니카 라이스 이제크 아이디아 로제스. 이름이었어? 야, 경상도 사람이라며. 쓰자 한번. 아! 사과를 먹고 있다. 와삭와삭. 와사사사사사사삭. 크! 와사사사삭. 크! 와삭!
미친. 왼쪽 다리에 봉인돼 있던 비천용을 풀었습니다. 이제 어디가 남은 거지? 머리에 봉인돼 있는 애 남은 건가? 나 이거 다 깼는데. 이거 다 깼다고? 너 정상은 아니구나. 봉인 해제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야, 레벨, 얘 레벨업 다 시켜주자. 봉인 해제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봉인 해제하면 얘네들 나와. 아, 귀엽다. 얘 이렇게 마시고 있는 거야? 계속 안경 올리고 있고. 와, 돈이 아예 안 벌린다. 전 또, 또, 또 봉인할 수 있는 애 있나? 어, 뭐야? 삼백만 원. 에, 에, 두, 두 명 친구 더 만들 수 있다. 좋았어. 역시 아침에는 모닝커피지. Good morning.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있다. 커피를 마시고 있던 도중 누군가를 보았다. 아니, 빛을 보았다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이다. 그가 꽂고 있는 꽃조차 빛났다. 쿡, 쿡, 쿡. Hey handsome guy. 나와 함께하지 않을 텐가? 너의 외모는 가히 나의 백분의 일을 능가할 정도군. <laughs> 아, 이젠, 아, 이젠 남자까지 꼬이는 건가? 잘생겨도 문제군 문제야. 거절한다. 너네같이 덜 떨어진 녀석이랑은 같이 다닐 수 없어. 하지만 내 여자에겐 따뜻하겠지. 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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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 보수는 만족한 만큼 주지. 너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김이 뭔 줄 아냐? 화려하고 잘생... 어잉? 네모빈. 이름이 네모빈이래. 한 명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지하철을 타려고 버스카드를 충전하던 찰나 바로 앞에 누군가가 기타를 치고 있었다. 이야! 역시 살몬 계란이랄까? 이거 정상은 아니네 얘도. 쿡쿡쿡쿡. 손뼉으로 clap을 치며. 어떻게? 대단하군. 대단해. 나의 천재성을 알아봐 주시다니. 너는 나의 천재성을 알아봐주는 칠십억 인구 중 한 명이군. 축하한다. 쿡쿡쿡. 너를 캐스팅하고 싶다. 드로우. 그 제안 받아들이지. 바나나를 먹고 싶은 바나나. 내가 볼 때는 갈수록 제작분이 귀찮아진 것 같아. 이러고 있네. 귀엽네.
이제 누워있잖아 얘가. 야, 오십 렙까지만 하고 광고 보자. 딴딴 딴. 이거 엔딩이 몇 렙입니까 여러분들? 세수를 하고 있었다. 촥촥 촥촥촥. 머리에 봉인돼 있던 뭐, 어? 빛의 Dark of Saint Dragon이 봉인 풀렸나? 샤. 비누를 비누 비누. 내가 볼 땐 이 제작자분 귀찮아진 거 확실합니다. 비누를 비누 비. 흐아하하하하. 얼굴에 봉인돼 있던 마법의 정수 일크를 풀었대. 얘를 풀었대. 얘를 봉인 풀었대. 광고 보자. 다음에는 다음에가 칠천만 원이네. 광고 보자. 쉬리룡. 와, 이제 올리기 더럽게 힘들다. 아예 안 올라가는데? 그냥 동료 한 명 더 볼 수 있다. 리자키아 거시기 해주고, 로제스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돈 부족하네. 네모빈도 해주고. 칠천오백만 원이죠? 예전에 이거 백 배였다고? 왜 이렇게 소심해졌어? 여, 이거 열 배라고 돼 있는데 열 배가 아닌 것 같아. 한 세 배인 것 같아. 칠천만 원, 오케이. 친구야, 가자. 산을 걷고 있다. 햇살이 나의 얼굴만큼 곱다. 앞에 있는 꽃이 나를 반긴다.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쉬. 누군가 지나갔다. 그것은 마치 풍룡의 바람 같았다. 뭐, 뭐지? 호로로로로. 반갑군. 나 이름은 장겸쟁이 호로로로 왜건이다. 누군가의 궁금함을 느끼고 호주에서 여기까지 다녔지. English로 오스트레일리아로 불리우며 인도양과 태평양 사이에 있는 지구에 있는 나라지. 나를 궁금해하는 것 같으니 지금은 나는 개발자가 인터넷에 있는 스피드웨건을 보며 만든 캐릭터다. 각종 사이트 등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소하지. 말이 길다. 내가 보고 있는, 네가 보고 있는 꽃은 민들레 꽃으로 속씨식물문의 쌍자엽. 음.
그걸 어느 멍청한 사람이 모르나. 역시 그랬군 그랬어. 네가 그 걸어가는 도서관이군. 보아하니 나 같은 인재를 찾는 것 같더군. 너와 함께하고 싶다. 세상을 온통 궁금증으로 물들게 할 거야. 호로롤로. 호시기, 호기심으로만 가득한 세상. 도대체 얘네들은 모여서 뭐를 하는 걸까요? 자꾸 웃기만 하고 저 호로롤로 왜건. 도대체 얘네들은 모여서 뭘 하는 걸까? 머리 빨간 애랑 안경 쓴 애랑 공룡도 있어. 이건 뭐야? 경상도 사람, 기타 치는 사람, 호로로 왜건. 나 혼란이 왔어. 이 게임 하면 안 될 것 같아.